지난 8월 이름도 생소한 모다모다 프로체인지 블랙 샴푸가 세상에 그 모습을 드러낸 이후로 내가 생각하기에 아마 이 제품만큼 시장의 반응이 이렇게 폭발적이었던 샴푸는 대한민국 건국 이래 없었던 것 같아. 무엇보다 샴푸의 기본 세정 기능을 그대로 가져가면서 거기에 생각지도 못한 자연 갈변 염색이라는 부가 기능을, 그것도 그간 두피 자극 및 격렬한 알러지 반응으로 인해서 기피 대상 1호가 되어 왔던 PPD를 중심으로 한 염모 성분들이 제외된 무자극 갈변 염색 샴푸라고 하니까 이건 뭐 염색 스트레스와 탈모로 고통받던 사람들 사이에선 정말이지 뭐 노벨 화학상에 그것도 노벨 평화상까지 더 물어줘도 모자랄 만큼 굉장히 고맙고도 고마운 그런 샴푸가 탄생한 거지. 그런데 그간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너무나 기발한 발상과 폭발적인 시장의 반응 때문이었을까? 거기에 실제 이 모다모다 샴푸를 사용하면서 몇몇 부작용으로 의심되는 현상들이 소비자들 사이에서 하나둘 생겨나면서 모다모다 샴푸에 대한 갑론을박이 점점 격해지는 분위기야. 물론 이에 대해 모다모다 측에서는 이 샴푸의 개발자 박사님까지 직접 모셔서 갈변 염색의 기본 원리와 특히 유해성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그 성분, 그렇지, 1,2,4 트라이하이드록시벤젠에 대한 뭐 기본적인 작용 기전과 역할에 대한 설명 영상까지 만들어서 올리기는 하였지만 내용을 너무 쉽게 풀어내려고 그것도 포인트만 짚어 설명해 주시려다 보니까 그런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성분이나 기전을 좀 안다 하는 그런 사람들의 경우에는 그 설명이 다소 두리뭉실, 핵심을 비껴난 듯한 뭐 그런 변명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또 반대로 일반 우리 소비자분들의 경우에는 뭐 들어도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제대로 알 수가 없는 탓에 결국 Q&A 답변 영상 이후 논란이 수그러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타오르는 불에 기름을 붓는 격이 돼가는 느낌인 거 있지. 아마 내가 모다모다 측 관계자였다면, 특히나 이 샴푸의 개발자 박사님이었다면 정말 속상하고 답답했을 것 같은데, 뭐 설명을 해도 제대로 받아들여지지도 않고, 사실 좋다는 사용 후기도 굉장히 많은데 많은 언론들이 좋은 것보다는 상대적으로 문제가 되는 후기 내지는 뭐 의문론만을 증폭시켜서 기사화시키니까 정말 속이 뒤집힐 노릇이라고 생각이 돼. 하지만 또 우리 일반 사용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뭐 실제 사용을 해보니까 부작용으로 의심되는 사항들, 뭐 예를 들어서 사용 후 없던 두피 가려움과 비듬이 많이 생긴다던가, 특히나 급성 탈모로 의심될 정도로 머리카락이 한 움큼씩 빠져나간다던가 하니까 이건 뭐 모함을 하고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이 샴푸에 사용된 미제 성분들이 안전하기는 한 건가 궁금해서 자꾸 물어보게 되는 거거든. 거기에 마침 EU에서 최근 금지하기로 했다는 1,2,4 트라이하이드록시 벤젠에 대한 이슈들도 계속적으로 들리기 시작하니까 뭐 그 불안감이 커지는 것은 당연했던 거지. 해서 물론 내 생각에 제조사 입장에서는 많은 부분 뭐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이 있을 거라는 걸 충분히 공감하기는 하지만, 특히나 이 샴푸에 사용된 효능 기전 자체가 그간 우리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져다 새롭게 출시한 제품이니만큼 소비자들이 궁금해하는 부분들에 대해서는 솔직하고 충분하게 몇 번이고 설명을 해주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 물론 다 귀찮고 쓰려면 쓰고 말려면 말아라 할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내가 본 모다모다는 그런 류의 회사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고 또 그 개발자 박사님 보기만 해도 정말 진실한 분 같아 보였거든. Anyway, 하여 혹시나 이 영상을 모다모다 측 관계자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다른 내용들보다 특히 다음에 제시하는 이 세 가지 사항들에 대한 보다 분명하고 구체적인 답변을 통해서 이 거시기한 상황을 빨리 정리해 주셨으면 싶은데, 그래야 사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망설이고 있는 우리 사용자들은 물론이고 이미 대량 구매 사용하다가 어? 이게 뭐지? 하면서 잠시 사용을 중단한 사용자분들도 고냐 스톱이냐 빨리 의사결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답변이 잘만 이루어진다면 내가 보기에 아까 말한 성분과 기전을 좀 안다고 하는 우리 유튜버 내지는 전문가분들이 어디 가만히 있겠어? 분명 이를 토대로 해서 누구나 이해하기 쉬운 설명 영상들을 속속 만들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만 되기만 한다면 당연히 이는 또 모다모다 측 입장에서도 이렇게 무수한 갑론을박, 정신이 혼미한 상황을 마무리 짓고 한 걸음 더 힘차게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자, 그럼 이런 상황을 말끔히 정리해 줄 수 있는 첫 번째 궁금증, 이러한 사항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러한 비단주머니 하나. 무엇보다 가장 논란이 되고 있는 1,2,4 trihydroxybenzene이 이미 설명한 바와 같이 이 샴푸 내에서 물에 잘 녹지 않는 폴리페놀 성분들을 수용성 물질로 전환시켜주는 역할 이외에 실제로 그 자체로 산화돼서 정말 색소의 역할을 하는 것인지 알려주면 좋겠어. 물론 1,2,4 trihydroxybenzene이 발색 기전에 있어서 coupler로 작용해서 PPD와 같은 상대 물질이 있어야만 우리가 아는 염모 성분으로서 본격 작용한다는 것은 익히 들어 알고 있지만, 정말 스스로도 폴리페놀처럼 자연 산화를 통해서 발색하고 또 이게 모다모다 샴푸에서도 그렇게 작용하는지 사실 좀 궁금하거든. 이게 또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하는 게, 지금 뭔가 이 모다모다 샴푸에 대하여 호의롭지 않은 주장을 펼치고 있는 쪽에서 항상 하는 말들 중 하나가 실제로 폴리페놀에 의한 갈변 현상이 그 자체로는 그 갈변 염색의 효과가 현저히 낮아서 업체 측에서 이와 같은 약점을 이 1,2,4 trihydroxybenzene을 첨가함으로써 암암리에 커버하고 있고, 또 이것이 논란의 여지가 될 듯 하니까 이 성분을 발색 강화를 위한 염모 성분이 아니라 폴리페놀의 친수성을 높여주는 성분으로만 설명하고 스리슬쩍 넘어가려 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잖아. 아니, 이에 대한 논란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라도 이 부분에 대한 분명한 답변이 필요할 것 같아. 더하여 그 자체로 발색을 하던 안 하던을 떠나서 그렇게 최종 변형되어 두피와 모발에 닿는 1,2,4 trihydroxybenzene이 정말 EU에서 이야기하는 1,2,4 trihydroxybenzene과 구조적으로 완전히 달라서 정말 우리 인체에 대한 유해성이 없는 것인지도 의견을 듣고 싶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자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또 다른 궁금증 비단주머니 하나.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들이 산화되어 퀴논계 화합물을 거쳐서 멜라닌 색소로 변환되면서 발색하는 것은 오케이, 충분히 이해했는데 혹시 이렇게 갈변 과정에서 만들어진 중간 과정의 퀴논계 화합물이나 멜라닌 색소, 다시 말해서 산화된 폴리페놀 성분들이 혹시 우리 두피에 어떤 염증이나 자극을 주는 것은 아닌지 알려주면 좋겠어. 사실 우리가 지금까지 폴리페놀 성분들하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 인체에 굉장히 이로운 성분이라는 것은 익히들 알고 있지만, 이번과 같이 산화가 완료된 폴리페놀 성분들, 즉 갈변된 성분들이 두피나 모발에 달라붙어 있을 때 이에 대한 영향은 자세히 살펴본 적이 없었던 것 같거든. 그런데 이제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그래도 이 문제에 대해서 가장 많은 이해도를 갖고 있는 이 모다모다 측에서 답변을 해줘야 할 때가 온 것 같아. 이것이 특히나 더 중요한 게 다른 여타의 성분들 같은 경우 사실 샴푸의 특성상 모발과 두피에 잠시 머물다가 씻겨나가는 형태라서 이 정도까지 확인해 볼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산화된 폴리페놀 성분, 즉 갈변된 폴리페놀 성분들은 잠시 잠깐 모발과 두피에 머물다 씻겨나가는 성분이 아니라 모발과 두피상에 계속 붙어있는 성분이잖아. 따라서 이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는 거야. 솔직히 이건 정말 나의 뇌피셜이기는 한데, 난 모다모다 샴푸를 쓰면서 없던 두피의 가려움이 증가하고 급성 탈모가 발생되는 원인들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 약간 의심하고 있기는 하거든. 물론 이것은 정말이지 나의 뇌피셜인지라 분명 틀릴 수도 있기는 한데, 이것만 명확하게 의견을 제시해 준다면 적어도 성분적으로 두피의 갑작스러운 가려움이나 급성 탈모가 이 모다모다 샴푸의 성분과 관계 있다는 그런 의심들은 어느 정도 사라질 것 같아. 마지막으로 폴리페놀 성분이 모발과 두피 혹은 손톱처럼 단백질에 고착되는, 다시 말해 염색되는 원리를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일부에서는 자꾸만 일반 염모 성분의 염색 기전만을 염두에 두고 알칼리 성분과 과산화수소와 같은 염색을 위해 필요한 보조 성분 없이 이 갈변 성분이 모발의 염색, 즉 고착되어 있기가 사실상 어렵다고들 생각하고 있잖아. 해서 이런 의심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또한 손톱이나 피부에 물드는 폴리페놀 성분들을 보면서 우리 소비자들의 경우 막연한 두려움을 가질 수도 있는 건데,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라도 이에 대한 설명은 좀 구체적으로 필요할 것 같고 말이지. 또한 이 염색 내지는 고착의 기전이 명확히 밝혀지기만 한다면 무엇보다 보면 뿌리 쪽 막 자라 올라오는 흰머리 경우 갈변 염색 효과가 현저히 떨어진다는 얘기가 많이 들려오곤 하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다면 이건 성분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 모다모다 샴푸의 사용법을 좀 달리 가져가는 방향에서 이러한 약점을 또 보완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말이지. 모르겠어. 내가 말한 이 세 가지 사항들에 대해 명쾌하게 답변이 이루어지고 나서도 또 다른 음모론 아닌 음모론이 계속적으로 모다모다 샴푸를 괴롭힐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모다모다 샴푸에 대한 믿음과 신뢰도는 분명히 그 전보다 월등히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만약 내가 문의한 내용들에 대해 명확한 대답을 내놓기엔 아직 그 데이터나 테스트 자료가 솔직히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면 지금이라도 소비자들 사이에서 들려오는 이러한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유심히 귀 기울이고 관련한 각종 테스트들은 물론이고 가급적 미진한 데이터를 하루빨리 모으려는 노력을 꼭 해주기를 바래. 솔직히 아직 우리 의학계에서조차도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성분들의 작용 기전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일견 이 세 가지 질문들조차도 좀 너무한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하긴 한데 아마 내가 아니었어도 누군가는 하지 않았을까 싶고, 다시금 이 영상을 만든 의도가 모다모다 측을 난처하게 만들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일정 부분 도움을 주려는 목적에서 만든 것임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참, 그리고 또 요즘 보면 모다모다 샴푸를 하고 나서 갈변이 잘 되게 하려면 머리를 바싹 말려야 하느냐 아니면 젖은 상태로 그대로 둬야 하느냐 말이 많고, 또 거기에 마침 모다모다 측에서도 다소간 상반된 대답을 이런저런 미디어에서 언급한 탓에 지금 사용자들이 더욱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수분의 역할이 바로 갈변을 일으키는 폴리페놀 산화효소, 다시 말해 polyphenol oxidase가 어느 환경에서 더 잘 작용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은데 맞아? 그렇다면 반응의 관점에서는 당연히 수분이 없는 것보다는 존재하는 환경이 더 최적일 것 같기는 한데 이것도 기전의 관점에서 분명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네. 그런데 말이 났으니 말인데 전성분에서는 사실 따로 언급되지 않은 이 폴리페놀 산화효소가 어떤 형태로 이 샴푸에 들어가 있는 거지? 그리고 혹시 이 효소와 모발 그리고 두피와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확인해 본 적은 있는지 좀 궁금하네. Anyway, Pathfinder. 힘들고도 외로운 역할이잖아. 하지만 또 그런 이들을 통해서 우리 업계가 한 발짝 더 앞으로 나가는 것이니까 우리 다 같이 힘내자고. 아자아자, 화이팅! 와, 정말 놀라운 게 이게 사용을 해보니까 아쉬운 점들이 막 생기기도 하고 그럴 거잖아. 그런데 제조사들에서는 이런 의문점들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에 대해서 당연히 시원스러운 답변을 100% 다 해주기는 어려웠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우리 사용자들이 제조사와는 상관없이 나름 생각해낸 또는 알게 된 이런저런 방법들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공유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 같은데, 내가 이를 보면서 한편 좀 굉장히 걱정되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모다모다 샴푸가 샴푸, 즉 세정 성분이 계면활성제를 다량 포함하고 있는 모발 세정제라는 것을 다들 잠시 잠깐 간과하고 있는 것 같다는 점이 보였다는 거야. 그 대표적인 예가 샴푸액을, 갈변 염색의 효과를 이렇게 잘 내게 하기 위해서 샴푸액을 그것도 원액을 바르고 몇 분 이상 방치하라느니, 또는 다른 세정제로 먼저 초벌로 머리를 감아내고 다시 이 샴푸를 쓰면 그 갈변 염색이 잘 된다느니 이런 이야기가 들리던데, 이거 정말 두피나 모발의 관점에서 보면 건강한 피부 장벽 내지는 모발 장벽을 다 벗겨내는 굉장히 걱정스러운 행동들이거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이제는 책임 판매와 안전관리에 책임을 지고 있는 우리 모다모다 측에서 나서 주어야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기대와 우려가 다 같이 있네.